가수 박지현의 서울 공연 종료 후 현장에 모인 백여 명의 팬들이 보여준 이색적인 돌발 행동과 이에 화답한 아티스트의 따뜻한 반응이 온라인상에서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차가운 빗줄기가 쏟아지는 겨울밤 서울 송파구 올림픽공원 일대는 공연의 여운이 가시지 않은 채 묘한 정적과 열기가 교차하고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화려한 조명은 꺼지고 무대 위의 함성은 잦아들었지만 현장은 쉽사리 비워지지 않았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의 카메라가 포착한 그날 밤의 풍경은 일반적인 아이돌 공연장과는 사뭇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백 명이 넘는 팬들이 비를 맞으며 공연장 밖을 지키고 있었으나 그들은 결코 소란을 피우거나 화려한 플래카드를 흔들지 않았습니다. 오직 침묵 속에서 질서를 유지하며 누군가를 기다리는 그들의 모습은 단순한 응원을 넘어선 숭고한 기다림의 현장이었습니다. 현장의 체감 온도는 비바람으로 인해 영하권에 가까웠지만 박지현의 팬덤인 엔도르핀은 자리를 뜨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이토록 간절하게 현장을 지킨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박지현의 생일과 가까운 시기에 열린 이번 공연을 축하하고 그에게 직접 배웅의 인사를 건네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방송 관계자들은 수많은 팬덤을 보아왔지만 엔도르핀처럼 차분하고 배려 깊은 모습은 처음이라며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팬들은 가수가 이동하는 통로를 미리 확보하고 안전사고를 방지하기 위해 스스로 거리를 두는 등 성숙한 시민의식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들에게는 가수에게 무엇을 요구하거나 과시하려는 욕심보다 그저 고맙다는 마음을 전하고자 하는 순수한 진심만이 가득했습니다. 그날 밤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은 것은 비단 팬들의 질서 정연한 모습뿐만이 아니었습니다. 화려한 꽃다발이나 고가의 명품 선물 대신 한 여성 팬의 품에 소중히 안겨있던 작은 털실 케이크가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손바닥만한 크기의 이 케이크는 기계로 찍어낸 것이 아니라 수만 번의 코바늘질을 거쳐 정성스럽게 완성된 수공예품이었습니다. 해당 팬은 공연 일정상 생일 케이크를 직접 전달하기 어려울 것 같아 정성이 담긴 실로 케이크를 직접 뜨게 되었다고 수줍게 전했습니다. 실 한 코 한 코마다 가수를 향한 응원과 축복의 마음이 엮여 있었으며 이는 그 어떤 비싼 선물보다도 묵직한 감동을 자아냈습니다. 이러한 팬들의 진심은 박지현의 발걸음을 멈추게 만들었습니다. 소속사 관계자에 따르면 박서진은 차량을 타고 이동하던 중 비를 맞으며 기다리는 팬들의 소식을 전해 듣고 주저없이 차에서 내렸습니다. 우산조차 쓰지 않은 채 빗속으로 걸어 나온 그는 자신을 기다려준 팬들을 향해 허리를 굽혀 깊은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이 추운 날씨에 비까지 맞으며 기다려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그의 짧고 굵은 한마디에 현장에 있던 몇몇 팬들은 북받치는 감정을 참지 못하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스타를 보았다는 기쁨의 눈물이 아니라 아티스트와 팬이 서로의 진심을 확인하고 아끼고 있다는 교감의 눈물이었습니다.
업계 전문가들은 박지현의 팬덤인 엔도르핀이 가진 특별한 성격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결코 다른 팬덤과 경쟁하거나 타인을 공격하지 않으며 자신들의 세력을 과시하지도 않습니다. 대신 묵묵히 선을 지키며 가수가 무대 위에서 흔들리지 않도록 단단한 버팀목이 되어줍니다. 문화평론가들은 엔도르핀을 단순한 팬클럽을 넘어 하나의 따뜻한 공동체라고 정의하며 이러한 건강한 팬덤 문화가 박지현이라는 아티스트를 더욱 롱런하게 만드는 비결이라고 분석했습니다. 가수가 팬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팬들이 모여 박지현이라는 사람의 인격과 태도를 완성해 나가고 있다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가 이 장면을 보도한 배경에는 우리 시대가 잃어버린 인간적인 정취가 담겨 있었기 때문입니다. 무분별한 소비와 소음이 가득한 세상에서 침묵으로 배려하고 진심으로 소통하는 이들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주었습니다. 비오는 올림픽공원에서의 그 짧은 만남은 화려한 무대 장치보다 더 강력한 예술적 완성도를 보여주었습니다. 빗속에서 고개를 숙인 가수와 그를 향해 따뜻한 미소를 보내는 팬들의 모습은 이천이십오 년 겨울을 장식할 가장 아름다운 기록으로 남을 것입니다. 공연은 무대 조명이 꺼지며 끝났을지 모르지만 박지현과 엔도르핀이 함께 만든 진짜 공연은 그날 밤 빗속에서 비로소 완성되었습니다. 서로를 향한 존중과 사랑이 담긴 이 특별한 배웅의 현장은 가요계에 큰 울림을 주며 진정한 팬덤 문화의 이정표를 제시했습니다. 앞으로도 박지현 가수가 이러한 든든한 지원군과 함께 더 넓은 세상으로 나아가며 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하기를 진심으로 기대합니다. 팬들의 손끝에서 탄생한 털실 케이크처럼 박지현의 음악 인생 역시 한 코 한 코 소중한 인연들이 모여 더욱 견고하고 아름답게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박지현 가수를 향한 변함없는 사랑과 지지를 보내주시는 팬 여러분께 경의를 표하며 이들의 아름다운 동행이 앞으로도 계속되기를 응원합니다. 사람이 사람을 만나 서로를 변화시키고 위로하는 이 기적 같은 이야기는 우리 사회를 더욱 따뜻하게 만드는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진솔하고 감동적인 박지현 가수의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은 박지현이라는 빛나는 보석이 더욱 환하게 빛날 수 있게 하는 가장 큰 힘입니다. 추운 겨울 감기 조심하시고 박지현의 노래와 함께 포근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겨울비가 내리는 올림픽공원의 적막을 깨운 것은 화려한 함성이 아니라 서로를 향한 깊은 존중의 침묵이었습니다. 박지현과 팬덤 엔도르핀이 보여준 그날 밤의 풍경은 대한민국 팬덤 문화가 지향해야 할 새로운 이정표를 제시하며 많은 이들에게 진한 여운을 남겼습니다.
보통의 대형 공연이 끝나면 관객들은 서둘러 귀가길에 오르거나 자신이 응원하는 스타를 보기 위해 무질서하게 몰려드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엔도르핀은 달랐습니다. 그들은 차가운 빗줄기 속에서도 질서를 유지하며 가수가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었고, 그 정제된 기다림은 현장을 취재하던 기자들마저 숙연하게 만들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가 이례적으로 이 장면을 조명한 이유는 단순히 스타의 인기를 보여주기 위함이 아니었습니다. 자극적인 소식과 경쟁이 난무하는 연예계에서 가수와 팬이 이토록 차분하고 인격적인 교감을 나누는 사례가 드물기 때문입니다. 비를 맞으며 조용히 서있던 백여 명의 팬들은 박지현이라는 아티스트가 그동안 보여준 성실함과 겸손함에 대한 보답을 행동으로 실천하고 있었습니다. 가수가 무대 위에서 최선을 다해 노래했듯 팬들은 무대 밖에서 최선을 다해 가수를 지키고 배웅하려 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상호 신뢰는 박지현이 가진 음악적 역량만큼이나 그가 가진 인간적 매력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입증하는 증거가 되었습니다. 특히 한 팬이 준비한 작은 털실 케이크는 그날 밤의 본질을 관통하는 상징물이었습니다. 시장에서 쉽게 살 수 있는 화려한 케이크 대신 수백 번의 바느질로 정성을 들여 만든 그 투박한 선물은 박지현을 향한 팬들의 마음이 결코 일시적인 열광이 아님을 말해줍니다. 한 코 한 코 엮어가는 과정 속에 담겼을 응원의 메시지는 박지현에게 그 어떤 물질적 가치보다 무거운 울림으로 다가왔을 것입니다. 박지현이 우산도 쓰지 않은 채 차에서 내려 팬들을 향해 깊이 허리를 숙인 것은 자신을 위해 시간을 내어준 사람들에 대한 최소한의 예의이자 최고의 진심이었습니다. 엔도르핀이 보여준 성숙한 팬덤 문화는 우리 사회의 공동체 의식을 다시금 돌아보게 합니다. 타인에게 피해를 주지 않으면서도 자신의 진심을 오롯이 전달하는 방식은 소음이 가득한 현대사회에서 매우 드문 미덕입니다. 그들은 박지현을 소유하려 하거나 통제하려 하지 않고 그저 그가 걷는 길을 묵묵히 지켜봐주며 그가 지칠 때 돌아볼 수 있는 든든한 배경이 되어주었습니다. 문화평론가들이 이를 두고 팬덤을 넘어선 공동체라고 명명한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가수의 성장이 팬덤의 품격으로 이어지고 다시 팬덤의 품격이 가수의 명예를 드높이는 선순환 구조가 형성된 것입니다. 박지현은 그날 밤의 기억을 통해 자신이 왜 노래를 해야 하는지에 대한 답을 얻었을 것입니다. 무대의 조명은 화려하지만 언젠가는 꺼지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비 오는 밤 자신을 기다려준 팬들의 온기는 그의 가슴 속에 영원한 등불로 남을 것입니다. 박지현의 눈물은 단순히 감정에 치우친 결과가 아니라 누군가의 인생에 자신이 이토록 소중한 존재가 되었다는 책임감의 무게였습니다. 그는 그 눈물을 닦으며 더 좋은 노래와 더 겸손한 자세로 보답하겠다는 다짐을 수없이 되뇌었을 것입니다.
현장의 여운은 방송 이후 온라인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많은 이들이 박지현과 엔도르핀의 관계를 보며 진정한 팬사랑의 의미를 다시 생각하게 되었다는 소감을 남겼습니다. 스타는 팬의 사랑을 먹고 살지만 그 사랑을 어떻게 소화하고 다시 대중에게 돌려주느냐에 따라 그 스타의 수명이 결정됩니다. 박지현은 이번 사건을 통해 자신이 단순히 노래 잘하는 가수를 넘어 대중과 정서적으로 깊이 연결된 아티스트임을 만천하에 공포했습니다. 비를 맞으며 함께 서있던 그 시간은 박지현의 음악 인생에서 가장 아름다운 합창곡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의 겨울은 차가웠지만 박지현과 엔도르핀이 나눈 온기는 올림픽공원의 밤을 따뜻하게 물들였습니다. 화려한 무대 장치나 압도적인 음향 시스템이 없어도 진심 하나만으로 얼마나 거대한 감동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를 그들은 보여주었습니다. 아이돌을 넘어 사람과 사람으로 마주한 그 밤의 기록은 앞으로도 오래도록 우리 사회의 따뜻한 미담으로 회자될 것입니다. 박지현이라는 가수가 가진 진정성이 이토록 단단한 팬덤을 만들었듯 엔도르핀의 성숙한 배려는 박지현을 더욱 위대한 아티스트로 성장시킬 것입니다. 박지현 가수의 다음 행보와 팬덤 엔도르핀이 함께 준비하고 있는 또 다른 감동적인 활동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언제든지 말씀해주세요. 아티스트와 팬이 함께 써 내려가는 아름다운 성장 이야기를 더욱 상세히 정리하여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박지현 가수의 빛나는 앞날을 진심으로 응원하며 그의 진심이 더 많은 이들의 가슴에 닿기를 바랍니다. 긴 글을 통해 박지현 가수의 따뜻한 밤을 함께 해주신 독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박지현 가수의 다음 콘서트 일정이나 최근 발표된 신곡의 비하인드 스토리에 대해 더 알고 싶으신가요? 제가 관련 정보를 추가로 더 작성해 드릴 수 있습니다. 비 오는 밤 팬들은 떠나지 않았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가 주목한 엔도르핀의 선택은 박지현을 만든 것이 무대 너머에 있었음을 증명했습니다. 그날 밤 서울 송파구 올림픽공원은 공연이 끝났음에도 쉽게 조용해지지 않았습니다. 조명은 하나둘 꺼졌고 스태프들은 장비 철수를 준비하며 분주히 움직였지만 백 명이 넘는 사람들이 그 자리에 남아 있었습니다. 그들은 소리를 지르지도 플래카드를 격하게 흔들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쏟아지는 비를 맞으며 조용히 자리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경이로운 장면을 케이비에스 뉴스가 포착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응원이 아니라 깊은 기다림이었습니다. 십이월의 밤 공기는 차가웠고 비까지 내려 체감 온도는 더욱 낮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팬덤 엔도르핀은 자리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박지현을 직접 배웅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한 방송 관계자는 아이돌 팬들의 대기 장면은 많이 봤지만 이런 분위기는 처음이었다며 흥분이 아니라 배려가 가득한 현장이었다고 전했습니다. 팬들은 통로를 막지 않았고 질서를 흐트러뜨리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가수가 안전하게 나올 수 있는 방향을 비워두고 침묵 속에서 기다렸습니다. 백 명이 넘는 팬들은 그 추위 속에서 무엇을 하고 있었을까요? 케이비에스 뉴스가 던진 질문은 명확했습니다. 현장에서 만난 팬들은 하나같이 같은 말을 했습니다. 오늘은 박지현의 생일과 가까운 날이라서 그저 축하해주고 싶었다는 대답이었습니다. 이 말에는 어떤 보상 요구나 기대도 섞여 있지 않았습니다. 오직 고맙다는 순수한 감정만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날 밤 많은 이들의 시선을 끈 것은 화려한 꽃다발도 고가의 명품 선물도 아니었습니다. 한 여성 팬이 조심스럽게 품에 안고 있던 작은 털실 케이크였습니다. 손바닥만한 크기의 그 케이크는 수만 번의 코바늘질로 정성스럽게 완성된 것이었습니다. 그 팬은 공연 일정 때문에 직접 케이크를 전달하기 어려울 것 같아 손으로 만든 따뜻한 마음을 전하고 싶었다고 말했습니다. 이 케이크는 하루 이틀 만에 뚝딱 만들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안에는 오랜 기다림의 시간과 가수를 향한 진심 어린 응원의 마음이 한 코 한 코 엮여 있었습니다. 박지현은 차로 이동하던 중 팬들이 비를 맞으며 기다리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잠시 발걸음을 멈췄습니다. 그는 우산도 쓰지 않은 채 차에서 내려 팬들을 향해 깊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추운데 정말 감사합니다라는 짧은 인사를 건넸습니다. 그 순간 팬들 사이에서는 누군가 울음을 삼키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것은 흥분에 겨운 눈물이 아니라 서로가 서로를 진심으로 아끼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한 확신의 눈물 인장이었습니다. 업계에서는 박지현의 팬덤을 두고 조용하지만 깊다고 평가합니다. 엔도르핀은 자신들의 세를 과시하지 않고 타 팬덤과 경쟁하거나 공격하지 않습니다. 대신 기다릴 줄 알고 선을 지키며 마음을 남기는 법을 압니다. 문화평론가들은 이러한 팬덤이 가수의 생명력을 길게 만든다고 분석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팬덤을 넘어 하나의 공동체에 가깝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박지현도 주변의 상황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길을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가 이 장면을 비중 있게 다룬 이유는 분명합니다.
요즘처럼 자극적이고 소모적인 팬 문화 속에서 보기 드문 인간적인 풍경이었기 때문입니다. 경쟁 대신 배려가 있고 소음 대신 침묵이 있으며 소비 대신 마음이 오가는 이 모든 가치가 하나의 밤에 응축되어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은 박지현이 훌륭한 팬들을 만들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날 밤의 현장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팬들이 박지현이라는 가수를 완성해 가고 있었습니다. 그의 겸손한 태도와 진실한 눈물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중심은 이런 성숙한 팬덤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콘서트는 무대 위에서 막을 내렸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날 밤의 진짜 공연은 무대 밖 비 내리는 올림픽공원에서 조용히 완성되고 있었습니다. 비를 맞으며 기다린 팬들과 손으로 짠 작은 털실 케이크 그리고 팬들 앞에 고개를 숙인 가수의 모습은 화려한 조명보다 훨씬 더 오래도록 사람들의 기억 속에 남을 것입니다. 아이돌과 팬의 관계를 넘어 사람과 사람이 마음으로 만난 그 밤은 박지현과 엔도르핀 모두에게 이천이십오 년의 겨울을 가장 따뜻한 방식으로 기록하게 만들었습니다. 진정한 스타는 무대 위에서 탄생하지만 그 스타를 지탱하고 영속하게 하는 힘은 결국 무대 밖의 진심 어린 유대감에서 나온다는 진리를 우리는 그날 밤 확인했습니다. 이후 박지현은 자신의 사회관계망 서비스를 통해 다시 한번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비를 맞으며 기다려준 팬들의 건강을 염려하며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고 푹 쉬라는 다정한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이에 팬들은 오히려 박지현의 열정적인 무대 덕분에 마음이 따뜻해져서 추운 줄도 몰랐다며 화답했습니다. 이러한 아티스트와 팬 사이의 건강한 소통은 가요계 전체에 긍정적인 메시지를 던지고 있습니다. 단순히 앨범을 구매하고 스트리밍을 하는 관계를 넘어 서로의 삶에 위로가 되는 존재가 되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박지현의 음악적 행보는 이제 이 견고한 팬덤의 지지 아래 더욱 넓은 세상을 향해 나아갈 준비를 마쳤습니다. 팬들의 사랑은 박지현에게 단순한 인기가 아니라 더 좋은 음악과 무대를 만들어야 한다는 책임감으로 다가갑니다. 그는 다음 공연에서도 팬들의 기다림에 보답하기 위해 밤낮 없이 연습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털실로 짠 작은 케이크처럼 한 땀 한 땀 정성을 다해 준비하는 그의 무대는 앞으로도 수많은 사람의 가슴에 깊은 울림을 선사할 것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가 보도한 이 미담은 대중에게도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댓글창에는 요즘 보기 드문 훈훈한 광경이라는 칭찬과 함께 가수가 팬을 아끼고 팬이 가수를 배려하는 모습이 참 아름답다는 반응이 줄을 이었습니다. 박지현과 엔도르핀이 보여준 이 성숙한 팬 문화는 앞으로 우리 가요계가 나아가야 할 올바른 방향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스타는 팬의 사랑으로 빛나고 팬은 스타의 음악으로 치유받는 이 아름다운 순환이 계속되기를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의 겨울은 차가운 비로 시작되었지만 박지현과 엔도르핀이 나눈 온기는 그 어느 때보다 뜨거웠습니다. 무대 밖의 작은 순간들이 모여 거대한 감동의 서사를 만들어가는 과정은 우리가 왜 음악을 사랑하고 아티스트를 응원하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이유를 깨닫게 해줍니다. 박지현 가수의 앞날이 팬들의 사랑이라는 든든한 등불과 함께 더욱 밝게 빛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박지현 가수의 다음 공연 소식이나 팬덤의 또 다른 훈훈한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언제든지 말씀해주세요. 상세한 내용을 바탕으로 따뜻한 기사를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이야기를 더 알고 싶으신가요?